자전거 타기도 좋았겠다. 그치?
진짜 좋다, 강원도.
오늘 2시까지 못 들어오면 민승이가 화낸다. 왜 타임 limit 있어요?
자, 일단 여기 도심은 모이래 사진 찍어야 되니까.
모이랍니다.
<laughs> 이번은 오빠가 편집하기로 했어. 제가 편집할 시간 없을 것 같아요. 원래 내가 영상 안 찍으려고 했었거든, 오늘.
그래, 안 찍어도 되는데.
이쁠 것 같아. 이쁠 것 같아.
그럼 이거
정선 예쁘잖아, 아깝잖아.
창훈아 가자.
네. 앞장서 꽃을 발견할 때까지.
지금 9시 15분. 아, 힘든데. 아, 뒤에서. 아, 힘들어. 아, 힘들어, 계속. 와. 와. 오. 와. 정지.
자전거 좀 망가진 것 같다는데.
네? 아, 맞아. 오늘 처음 입었어요. 와.
이뻐.
여기요? 멈춰요? 감사합니다. <laughs>
자기는 레인 커버 할 준비 다 있어. 이렇게 다 예측했나 봐.
아, 와, 저기 봐. 너무 좋다, 강원도. 진짜.
자전거가 너무 잘 어울리시네요. <laughs>
여기가 어디예요?
강원도 정선에 왔습니다.
기가 막히죠?
아, 근데 왜 시작부터 난 꼴찌고 왜 또 힘든 거야? 벌써 숨차. 앞에 탁!
용궁리.
근데 우리가 오늘 총 가야 할 길이 99km더라?
맞아.
그리고 회고가 1400?
1400. 어.
가야 할 길이 정말 멀어 오늘. 그래서 나는 지금 주머니에 보급도 빵빵하게 챙겨왔어. 보여? 그래서 우리 오늘 대표적으로 넘어가야 될 고개가 총 5개가 있는데 첫 번째는 꽃 벼루제인가? 처음은 그렇게 시작해서 마지막은 문치제로 끝나요. 너무 멋있다.
역대급이야.
진짜 멋있다. 강원도 너무 좋다. 하.
날씨가 왜 이런담? 아, 기가 막히다, 기가.
<laughs>
좌회전.
오늘도 우중라이딩. 나는 이런 시골길을 진짜 좋아하나 봐. 너무 좋아. 그치? 와, 진짜 햇빛은 있는데 먹구름을 곁들인.
아, 호강이 정강하는 날씨. 남의 고통은
못 바꾸면 보지 마. 남자 혼자 나는데 그 하는 거 보니까 나오잖아. 다 좋아해. 다 좋아해. <laughs>
너무 시간 가는지 모르고 봤잖아.
어디야?
꽃 벼루제인가 꽃 별이제인가.
형 왜? 오른쪽, 오른쪽.
꽃 벼루제. 어? 그 생생정보통? 정선? 와. 오빠 오른쪽에 옥수수 봐봐.
못 먹잖아.
그 정선 아리랑 보면 거기에 무슨 아우라지라는 가사가 있는데 여기를 칭하는 거야. <laughs>
아까 공부했던 거 이 내용이 아닌데요?
아리랑의 그 노래 가사 왜 나오냐면 옛날에 여기가 나루를 사이에 두고 두 마을이 있었는데 그 두 마을에 있으면 뭐야? 남녀가 사랑에 빠지게 돼 있어. 그래서 이 남녀가 항상 이 고개를 넘어서 만났는데 이 고개가 아우라진 거야.
아하.
근데 어느 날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거지. 그래서 홍수가 나와서 못 만났어. 그래서 이 처녀가 총각을 그리워하면서 만든 게 정선 아리랑이라고 했나?
한번 불러주세요.
아리랑 이것도 아니야. <laughs> 나 맨날 똑같냐 왜. 아무튼 거기 가사에 나오는 곡의 이름이 여기야.
왼쪽, 왼쪽, 왼쪽.
아, 마진가영은 오른쪽입니다.
아니에요. 글로 가시면 돼요, 형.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저희는 왼쪽. 공부했어요.
제가 공부를 좀 하고 왔거든요. 근데 여기가 MTB 코스로 유명하다요? <laughs>
숫자 중에 제일 쉬운 숫자는?
예?
에이, 19만.
아, 웃지 마! 웃으면 지는 거야!
아, 나 진짜 자존심 상해. 아, 나 진짜 웃기 싫은데. 네, 1.77km.
남았어요? 획득 코드는?
남은 3.67. 와, 옆에 이거 옥수수야? 아, 사탕수수?
그치. 조심 내려가.
저 천천히 갈게요.
네. 와.
그치?
영상 길어질 수밖에 없겠다.
와, 와, 나무 터널이에요. 아따가. 와, 너무 좋아! 돌, 돌. 충주호반 약간 미니 버전. 아, 앞에 계신다. 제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조심조심. 지나갈게요. 고맙습니다. 여기 근데 꽃벼루제인데, 담소를 나누면서 올라가기 좋은 어필이래, 여기가. 담소 나누면서 올라가기 딱 좋네.
와, 경치 미쳤고요.
와, 정이 진짜 많으시다.
감사합니다. 다혜야, 여기 너무 이뻐. 와, 우리 둘이 국토정주 온 느낌인데요? 그렇죠?
죄송해요, 저 때문에.
그냥 괜찮아요. 천천히 가셔도 돼요. 아, 유성형이구나. 다해다는 뒤도 보지도 않더라고요.
아니, 타이다 거의 MCT급으로 지금 파워를 기른 것 같은데? 지금 마이크 연결 끊긴 것 같은데, 저쪽은?
아, 그러네.
<laughs> 다 버림받았어.
저도 끊겼어요. 다혜가 마이크거든요. 그니까.
다해다 상봉하러 가세요.
<laughs> 못 잡을 것 같은데.
안부 좀 전해줘요.
아, 잡아 꼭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르면 다 나버려. 구멍이 이렇게 많은. 와, 비 치고 왔는데 못 잡겠다 여기.
아, 그 너근이재가 되게 재밌는 이름 유래가 있는데. 와, 진짜 예쁘다. 길이 너무 예뻐서 카메라를 끌 수가 없네. 너무 좋죠?
현실이 있구만.
강원도에서 살아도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laughs>
야, 이번에 창훈이한테 지는 거야?
아, 질 수 없지.
이제 가야지.
아, 뭐야!
아, 못 가겠다.
아, 민승이 형을 좀
아, 나 죽어.
왜 와서 끌어줘야지.
유성이 형이. 와, 바람. 와, 심하다. 되게 잘 타요. 놓쳤잖아, 방금.
나는 앞에서
사과, 사과.
<laughs> 사과 처음 보세요? <laughs> 사과 처음 보시냐고요?
나 죽어.
안 죽어. 사람 그렇게 쉽게 안 죽어. 그 터널은 바람이 안 불어서 좋다.
에이!
아, 그러니까.
아니, 왜?
아니, 공짜 차가 있는데 왜 그렇게 고생하고 있는 거야?
왜?
적당히 탔으면 가야지. 공짜는 아니야.
아, 테슬라. 아, 근데 왜 탔어요?
아니야, 내가 이 투어 여기 이 패키지야.
아, 패키지. 배추 보려고? 아, 너무하다. 아! 저는 이미 천천히 가고 있었어요. <laughs> 와, 이거, 바람 끝났다. 순풍의 바람이 분다. 다 너무 빨라, 지금 진짜.
병장이시잖아요. 코스 왜 이렇게 잡은 거예요?
아니, 코스는 좋은데 뭔가 time limit에 걸린 것 같아, 사람들이.
해명해줘요, 해명.
아, 이 파워가 나오면 안 되는데, 오늘 투어가.
저 뒤에 있는 사람 우리 아저씨인가?
아니.
아니야? 잘 오고 있겠지.
이뻐라.
벌 문제구나 여기가. 너무 힘들어요.
이랑 똑같지 않아?
네?
배추밭. 다 배추밭이잖아.
여기 한계령 아니에요? 한계령처럼 생겼는데?
I don't wanna call you later. You're tearing my heart up like it's paper, and somehow you turn to a stranger.
브레이크 풀고. 그렇지.
We used to work, now I'm trying to make sure that we're both on the same page.
그렇지. 그렇게 도는 거야. 그렇지.
Complicate. I know you're riding away. Still room for us both on the same wave. Nothing breaks that cleanly when there's love on the line. My best friend turned to someone that I don't even like. There's nothing left to fix if you don't want me to try. Oh, why, oh, why, oh, why would I? When you were barely even mine. Oh, why, oh, why, oh, why would I, would I?
우리 직진이야. 내가 내 맘대로 편집한다 이번에. 해봐 해봐.
근데 되게 색다를 것 같아.
아, 그때 제가 상해에서 아이패드로 엄청 열심히 하고 이제 다 했어 하고 한번 봐봐 했더니 엉망진창이라는 거예요. 그걸 자기가 하겠다는 거예요.
아니야, 내가 못한 게 아니라.
You're out there riding away, but is there room on the way? Don't want a second thought, babe. I'll stay in mine. I'm all the give, you're the take. There ain't no fixing the break. Nothing left I could say.
저기 따라가면 돼, 다혜야. 다 왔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총 92km. 눈치지 못 가서 좀 아쉽긴 한데 오늘 좀 재밌게 탄 것 같아. 아무튼 재밌었어. 다음은 동해안 종주에서 만나요.
자르면 돼.
이제 동해안 종주 시작이구나. 다시 시작하는 국토 종주.
자동차 완전 따갑겠다.
그러니까 거의 비가 때리는 거야 이거.